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얼마 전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이 조정을 참 잘했었는데요. 네, 좋은 종목들을 여러분 잘 매수하셨습니까? 네, 어저께 이제 그 저녁 방송을 통해서 88TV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힌트를 드렸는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증권방송 바로 88TV입니다. 요 얼마 전부터 지난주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그 다음에 일요일 날, 그 다음에 어제 저녁을 통해서 이번 장 2013년의 천기를 누설해 드렸는데 어떻게 마음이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그리고 허를 찌르는 그런 공격을 통해서 세력들은 그리고 주도 종목들은 나오는 법입니다. 자, 내일이죠. 4월 24일 수요일 오전 8시 30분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좋은 시황과 함께 또 급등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요일 날 오전에 잘 참석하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4월 23일 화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기관이 강한 매수세를 보이면서 코스피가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코스피가 전주 대비 19.56포인트 상승하면서 1926.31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127억, 외국인이 99억 매도를 보인 반면 기관이 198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보험권이 106억, 연기금이 168억, 특히 사모펀드가 228억 매수를 보이면서 강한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96억 매수를, 비차익거래가 1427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1524억 매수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자, 업종별로 혼조세가 두드러졌죠. 의약품과 전기전자, 전기가스, 운소, 창고와 금융업, 증권, 제조업종이 강세를 보인 반면 몇 개의 업종이 약간 약세를 보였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면은 현대차와 기아차를 제외하고 전 종목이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항상 이래서 여러분 바닥을 보일 때는 하방 경직에 베팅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죽습니다. 삼성전자가 1.9포인트 상승하면서 150만 3천원의 강세 마감을 했고요. 특히나 한국전력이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감에 1.8% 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신한지주가 외국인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4.15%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2원 70전 상승한 1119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달러 대비 유로는 1센트 오르면서 1달러 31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2개 종목을 포함해서 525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283개 종목이 조정을, 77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개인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코스닥이 랠리를 하고 있는데 이 매도가 웬 말입니까? 큰일이네 정말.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 쌍끌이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이 전주 대비 7.44포인트 조정을 했지만은요, 551.10으로 마감을 했지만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코스닥 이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개인이 727억 매도를 한 반면에 외국인은 447억, 기관은 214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를 보면은요, 비차익 거래 위주로 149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대다수 업종이 강하게 끝났죠. 특히 기타 제조와 의료 정밀기기, 출판 매체 복제, 반도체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서는요, 거의 대부분이 강세 마감을 했는데, 셀트리온이 대주주 지분 매각 소식에다가 금융위원회 쪽에서 이제 분식회계 문제가 보이는 것 같지 않느냐 그러면서 조사도 진행 중이죠. 그 소식에 또 악재로 작용을 하면서 4거래일 연속 하락하면서 하한가 마감을 보였습니다. 반면 CJ오쇼핑과 SFA를 제외한 시가총액 랭킹 14위, 15위 종목 안에서는 다 강세 마감을 했죠. 특히 이날 서울반도체가 6.5% 강세 마감을 보였고요. 이미 서울반도체는 여러분들에게 2만원대 밑에서 추천을 드렸죠. 특히나 이날 중국 쓰촨성과 한국을 비롯한 일본 등 아시아 지역 연쇄 지진 우려로 관련주들이 급등락을 했는데요. AJS가 장 시작 하자마자 상한가로 들어갔다가 장 마감에 0.1% 정도 상승 마감을 보이면서 너무 많이 떨어졌죠. 유니슨도 강세, 삼영엠텍은 급등하다가 또 약세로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는 상한가 7개 종목을 포함해서 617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4개 종목을 포함해서 316개 종목이 조정을, 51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항상 조정 후에는 강세 상승이 있지요. 특히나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서 상승하기 마련인데, 또 이제 월요일 날에는 이탈리아의 조르조 나폴리타노 이탈리아 대통령이 재선에 따른 이탈리아 정국의 안정화와 G20가 지난 주말 일본 엔저 정책을 용인하면서 경기 부양감에 따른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탈리아 의회가 첫 투표에서는 제1당인 중도좌파가 분열이 되면서 나폴리타노 대통령 재선에 실패를 했지만 두 번째 투표의 결과 조르조의 재선을 확정하면서 전국 안정 기대감이 유럽 상승이 아주 기폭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호재의 이유가 이 나폴리타노 대통령이 이탈리아 정당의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서 연정 구성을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상당히 뭐라고 할까, 약간 오픈 마인드고 다른 야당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그런 영향을 끼치는 대통령이다 보니까 유럽 지역의 대표 나라들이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지난 주말이죠. 워싱턴에서 G20 회의를 통해서 일본 통화 완화 정책에 대한 뭐라고 그럴까, 면죄부를 줬다고 그럴까요? 통화 정책을 인정하는 결과를 발표를 하면서 엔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일본 내의 경기 부양 기대감과 특히나 아시아 지역의 경기가 상승할 것이라는 말도 안 되는, 사실 뭐 우리 입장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유럽 애들은 또 이거를 또 긍정적으로 보고 있네요. 그래서 유럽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600 지수가 전주 대비 0.47포인트 상승하면서 285.68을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뿌띠백이 5.97포인트 영국만 내렸죠. 내린 6280.61을 기록을 했고요. 독일의 닥스 30 지수는 18.15포인트 상승하면서 7478.12를, 프랑스 객40은 0.17포인트 상승하면서 3652.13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동안 강하게 반등을 보였던 금융주들이 약세를 보였는데요. 독일을 대표하는 코메르츠방크, 영국의 HBS 홀딩스와 프루덴셜이 약세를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유럽의 금융주들이 약세 마감을 보였지만 명품 브랜드 업체 헤르메스가 1분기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1% 이상 강세 마감을 보였고요. 스위스 업체 ABB가 에너지 기업 파워원을 인수 발표를 하면서 1%가 넘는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지표는 별로였어요. 근데 기술주들이 아주 강하게 선전을 하면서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주택 지표 부진에도 불구하고 에너지주와 기술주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이날 미국의 3월 주택 매매 건수가 재고가 이제 많이 동이 났죠. 그동안 이제 봄에 되면은 항상 그 주택이 많이 팔리니까. 그래서 이제 재고 부족에 따른 하락세 때문에 예상과는 좀 다른 결과를 나와서 조금 어리둥절했지만은 주택 가격은 7년 내에 최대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특히 주택시장 호재의 지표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부동산 중개인협회가 3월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전월 대비 0.6% 하락한 492만 건을 기록을 했는데요. 블룸버그 전문가가 예상치인 500만 건과 이전 2월 달치인 495만 건에 비해서 약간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긴 하지만 3월의 매매 건수가 전년 동기 대비 10.3% 증가를 했고요. 특히나 전년 동기 대비 21개월 연속 상승을 보이면서 아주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종목별로는 에너지주와 기술주가 강세를 보였는데 특히 세계 최대 건설과 광산 중장비 제조업체인 캐터필라가 올해 CEO가 올해 사업이 최근 3년 만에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낙관 전망에 2.8% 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우가 전주 대비 19.66포인트 상승한 14,567.17을, S&P 500도 7.25포인트 상승하면서 1562.50을, 나스닥이 22.79포인트 상승하면서 3233.5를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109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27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아멕스 일본 지수가 1.8%로 강세를 보였고요. 다우존스 가전과 다우존스 중장비, 아멕스 디스크 드라이브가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1600달러에서 1300달러로 떨어지면서 금 관련 업종들이 강하게 하락을 했었는데 이제 반등을 조금 보이고 있죠. 아멕스 금강업체 지수, CBOE 금지수, 필라델피아 금은지수가 강세 반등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30개 종목 가운데서 상승이 18개, 하락이 11개 종목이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3%, 캐터필라가 2% 넘는 강세 마감을 보였고요. 나스닥의 100종목 가운데서 상승이 68개, 하락이 28개였는데 캘리포니아주 로스칼보스에 위치한 비디오 렌탈 스트리밍 업체인 넷플릭스가 6% 넘는 강세 마감을 보였고요. 매사추세츠 웨스톤에 위치한 바이오 기업이죠. 바이오젠 아이덱이 5%가 넘는 강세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 종목 가운데서는 상승이 297개, 하락이 181개였는데 미네소타주 미네폴리스에 위치한 소매업체 슈퍼발류 인컴퍼니가 6% 넘는 강세를, 텍사스주 휴스턴에 위치한 정유 서비스 장비업체 할리버튼이 5.5% 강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준유는 6센트 조정하면서 배럴당 87달러 95센트로, 런던 ICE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58센트 상승하면서 배럴당 99달러 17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가격은 32달러 상승하면서 1427.60달러를 기록하며 온스당 1400대를 다시 이제 반등을 했는데 글쎄요, 언제까지 잘 갈지는 참 궁금해집니다. 자, 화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4월 제조업 PMI 예비치, 2월 주택가격지수, 3월 신규 주택 판매, 4월 리치먼드 연방은행 제조업 지수 발표했고요. 일본은 경제협력기구 OECD 경제조사와 유럽으로 건너가서 EU에서 4월 유로존 합성 PMI 예비치와 독일은 4월 합성 PMI 예비치, 영국은 3월 공공부문 순차입과 순상환, 4월 영국 산업연맹 산업수주 지수 발표했습니다. 자, 다음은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닥의 대명엔터프라이즈가 액면가를 2,500원에서 500원으로 변경을 합니다. 확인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코스닥이 강세를, 코스피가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뭐가 두렵습니까? 지금 투자를 잘 못하고 계시는 분들, 내일이죠. 4월 24일 수요일 오전 8시 반에 오세요. 예? 따끔하게 좀 혼나고 좀 제대로 공부를 해야지. 맨날 이상한 데만 보니까 안 되는 거죠. 아셨죠? 예, 내일 오전 8시 반에 뵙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4월 23일 화요일 증시 시황 마칩니다.